사진도 다 찍고 상세 페이지도 완성이 됐습니다. 이제 광고용 쇼츠도 만들어야겠죠? 우선 쇼츠 광고 영상이 처음이라 일단 잘된 광고를 벤치마킹 해야겠죠. 이제 벤치마킹한 곳들의 공통적인 장면들을 정리해서 순탄하게 촬영을 할 수 있게 정리를 해봅니다. 자, 그럼 이제 촬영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최대한 정리하지 않은 곳들도 즉흥적으로 막 찍어봅니다. 그래도 많이 찍어놓는 게 좋은 거니까요. 이 장면만 진짜 삼, 사십 번 찍은 것 같아요. 하, 마음에 드는 것 같은데 이상해요. 쓸데없는 집착하지 마라. 자, 이제 촬영도 어느 정도 끝난 것 같고 쇼츠 편집도 처음이긴 한데 뭐 별거 있겠습니까? 그냥 해보면 되죠. 쇼츠 편집은 대부분 많이 사용하시는 캡컷을 이용해서 편집을 합니다. 다양한 기능을 사용하진 않지만 그래도 간단하게 사용하기에는 이만한 프로그램이 없는 것 같아요. 핸드폰으로 편집하시는 분들 존경합니다. 이야, 이거 확실히 영상 길이가 짧아서 그런지 생각보다 오래 걸리진 않은 것 같아요. 근데 이거 팔리겠죠?